시편 사십오 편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하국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어, 시편 사십오 편은 어, 결혼하는 왕을 축하하는 시인데, 외적으로는 왕의 결혼을 축하하는 시이지만 내적으로는 왕의 배후에서 그 왕을 세우시고 또 후원하고 계신 역사의 진정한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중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시입니다. 그런데 이 시는 특별히 포로기 이후에 여기에 나오는 왕을 메시아로, 또 왕비를 메시아의 신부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두드러지게 되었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시편 사십오 편 오 절을 인용하면서 왕의 위엄과 존귀를 영화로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음, 특별히 시편 사십오 편을 별명이 하나 있는데 시편의 아가서라고 부릅니다. 음, 그 정도로 아가서와 내용이 유사하고 또 아가서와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이신 메시아와 그의 신부된 성도들의 아름다운 사랑을 노래하고 있다. 이렇게 음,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한 절씩 보면서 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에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더라. 자, 입이 아름다운 것은 그 모양 때문이 아니고 은혜를 머금은 것 때문에 아름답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본절에 어, 언급하고 있는 아름다워라고 하는 표현 역시 어, 외모, 외형적 아름다움이기보다는 내면적인 아름다움, 그의 인격이나 그의 성품이나 그런 내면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영원한 왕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찬송하고 있는 것으로 보게 되면, 비록 이 땅에 오신 그분의 모습은 고운 모양이나 풍채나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을 갖고 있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가르침은 모든 사람들을 매료시킬 만큼 아름다운 것이었다. 땅에 어떤 가치 있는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보배로운 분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삼 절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으로 우리가 묵상을 하게 되면 어, 하나님의 본체시고 전능하신 권세를 지니신 분이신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공의와 진리로 당신들의 백성들을 다스릴 뿐만 아니라 또 악인들을 심판하는 일을 수행하실 것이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세상의 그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사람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사람의 마음, 생각, 뜻을 밝히 드러내는 역사를 이루실 것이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사 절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시리이다. 음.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시며 거짓과 교만, 불의의 세력과 전쟁을 수행하셨는데 진리의 말씀으로 거짓과 죄악의 세력들을 거꾸로 뜨리셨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셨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완전한 의를 이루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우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 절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여기서 왕의 무기인 화살은 메시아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수의 염통이 뚫리는 것은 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찔림을 받아 회개하고 자복하는 것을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적들이 엎드러지는 것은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굴복하고 죄인들이 그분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파멸에 던져지는 것을 상징하는 표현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칠 절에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다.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 일 장 구 절에서 칠 절을 인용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 보면 왕이 주변 국가의 왕들보다 더 뛰어난 그런 정복자의 면모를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또 메시아 예언시라고 하는 점에서 보면 그리스도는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천사들보다 더 우월하셔서 우주적 통치자로서의 면모를 지니고 계신다는 것을 나타낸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팔 절. 자, 이제는 칠 절까지는 왕이 어떤 분인지 왕의 모습을 노래한 것이라면 팔 절부터 십오 절은 신부를 향한 권면입니다. 팔 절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자, 신부를 맞이하기 위해 고운 옷을 입고 향기로운 향품을 뿌린 왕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아름다운 수행을, 아름다운 사역을 수행하셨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역에는 그분의 향기와 그분의 인격의 향기와 묻어 나고 있고, 또 그분의 그 아름다운 향기의 절정은 골고다 십자가 언덕 위에서 나타났는데, 여기서 상아궁은 인간에게 가장 이상적인 처소인 에덴 동산을 상징하는 그런 표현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이 상아궁은 성도들이 들어가게 될 천국 회복된 에덴 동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곳에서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완전히 연합한 삶을 살게 되는데, 이제 그런 삶을 살게 되는 신부에 관하여 이제 구 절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왕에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음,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은 결혼식의 들러리로 볼 수 있고, 어, 왕들의 딸들은 왕의 후, 후궁들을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좀 어, 많습니다. 자, 즉 결혼식에 지체 높은 여인들로 구성된 신부의 들러리들과 이미 왕의 후궁이 된 여인들이 참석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어, 이 왕들의 딸들이 후궁을 가리킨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주변의 여러 나라의 왕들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자신의 딸을 시집 보냈다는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근거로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나라들은 평화조약을 맺기 위해서 어, 혈연관계를 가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기 때문에 속국의 공주를 종주국의 왕에게 시집 보냄으로 평화를 받는, 평화를 보장받는 경우가 종종 있었던 것을 보면 아마 그런 아, 배경하에서 기록한 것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 사십오 편이 메시아 예언시임을 감안할 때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성도들 모두에게 주어질 복을 언급하는 것이다. 오빌의 금으로, 왕후는 신부죠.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이렇게. 음. 자, 그 신부에게 이렇게 요구합니다. 십 절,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음. 어, 오늘 결혼하는 이 본문에 나오는 왕의 신부는 이방인이었다는 점을 고려해 보면 이방 문화와의 단절을 말씀하는 것이고, 자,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는 면에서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기 전 살았던 모든 삶을 다 청산하고 그 삶에서 단절되는, 즉 아버지의 집이잖아요. 아버지의 집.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왔던 우리의 모든 죄악된 삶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전에 살았던 육신의 모든 삶을 다 끝내고 그것과 단절하고 그리스도의 신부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인데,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신부로 조성되는 기간이잖아요. 지금 이 기간이. 우리가 영적으로는 이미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지만 시간 안에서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리스도의 신부로 조성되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신부로 조성되는, 준비되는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은 다 우리가 살았던 육신의 삶과 단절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성경이 에스더입니다. 에스더가 왕후로 간택이 되어 이제 왕과 결혼하기 전에 일 년 동안 준비를 하잖아요. 육 개월 동안 세상의 물을 다 빼고 또 육 개월 동안 이제 왕 후에 걸맞는 향기를 그의 몸에 다시 배게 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와 같다. 우리가 이전에 살았던 우리의 삶의 모든 모습들을 다 빼버리고 이제 그리스도의 신부에 어울리는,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또 거기에 적용할 수가 있는데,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게 우리가 살았던 삶이에요. 우리의 과거의 삶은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 그 생존을 염려하며 살았던 삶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다 하나님이 아시고 우리를 위하여 책임지실 것이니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할 때 사십오 편과 연결해서 그 말씀을 이해하게 되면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의 좋은 신부가 되기 위하여 애쓰고 그것을 위하여 또 고민하고 기도하고 또 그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그 나라가 어떻게 어떤 질서 안에서 운영되고 있는지, 그 나라에서 가장 귀중한 가치는 무엇인지, 각 나라마다 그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있잖아요. 음? 온 세계 나라들이 다 똑같은 가치를 추구하진 않잖아요. 대부분의 나라가 추구하는 가치들이 있지만 그 외에도 어떤 나라는 다른 나라와는 다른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부는 그 나라의 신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 나라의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라의 가치를 살아야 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신부인 신부로서 신랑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런 신앙의 정체성이 없으니까 그 나라의 가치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내 인생의 가장 큰 영광과 복으로 여기고 있고 그것을 우리가 진실로 감사하는 그런 영성이 우리 안에 깨어 있다면, 살아 있다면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깨닫게 될 것이고, 그것이 깨달아지면 그러면 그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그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그 나라는 어떤 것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가? 그 나라의 통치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가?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당연히 관심을 갖지 않을까요? 음.
그러면 그것에 어울리는, 어울리는 사람으로 어, 준비가 당연히 되겠죠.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회사에 예, 취업을 한다고 하면 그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 아니에요. 어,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무엇을 추구하는지, 어떤 가치 위에 세워진 회사인지, 어, 그리고 그 회사가 바라고 기대하는 인재는, 어, 그 인재상은 어떤 것인지 이거 다 준비하잖아요. 그리고 그, 그거에 맞게 자기의 스펙을 갖추지 않습니까? 세상에서도 그런데, 그런데 뭐, 어, 하나님 나라가 그 우리가 이 세상에서 먹고 살기 위해 들어가는 회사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과연 그 사람이 그리스도의 좋은 신부로 준비가 될까? 그럴 일은 없겠죠. 예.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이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예. 신랑이신, 신랑이 어떤 분인지를 쭉 이렇게 칠 절까지 그분이 얼마나 아름답고 그분이 얼마나 위엄이 있고 그분이 얼마나 뛰어난 분인지를 쭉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게 여러분 단순히 우리가 신랑으로 맞이하게 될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훌륭한 분이다라고 하는 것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훌륭한 분의 신부로 오늘 우리가 부름받았고 또 우리가 그 신부의 자리에 서게 될 텐데 그 왕에게 어울리는 신부가 되라는 의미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적어도 어. 어, 적어도 우리가 어, 신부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노력으로 된 게 아니고 예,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는데 그 신부가 정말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우리가 여긴다면, 여긴다면 예, 우리 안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마음은 그래도 내가 그분에게 조금이라도 더 어울리는 그런, 그런 신부로 그 마지막 날 천국 혼인잔치에 참여해야지, 이런 마음이 당연히 들지 않겠어요? 근데 그런 게 없다라고 하면 뭐 우리 안에 신부가 됐다는 게 그게 뭐 별로 그렇게 우리 안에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고 여전히 뭘 추구하는 거겠어요? 아버지의 집에서 추구했던 걸 계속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자, 십이 절 두로의 따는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이전까지 신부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보고 싶을 만큼 예물을 가지고 오고 어, 좀 한번 만나고 싶을 만큼의 존재가 된 거죠. 그럼 그 신부가 자기의 능력으로 이렇게 된 게 아니잖아요.
예, 왕과 결혼하게 될 신부라고 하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세상에서 음, 만민으로부터 음, 존경과 부러움을 살 만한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는 것은. 그러니까 이미 오늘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노력으로 얻은 것들로 인하여 세상의 존귀와 부러움을 받는 존재가 된, 되는 것이 아니고 이미 진리 안에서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존귀와 부러움을 받는 자로 수고하며 애쓸 필요가 없죠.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존재가 이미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께 어울리는 신부로 조성되기 위하여 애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미, 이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미 에스더가 왕후로 선택이 됐어요. 예. 그러면 더 이상 왕후가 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잖아요. 예. 왕후로 이미 선택이 됐는데 더 이상 왕후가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는 일을 계속 노력한다는 건 어리석은 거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뭘 노력해야 되는 거죠? 예, 그 왕에게 어울리는 왕후가 되기 위하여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여전히 세상에서, 세상에서 인정받고 세상에서 부러움 받는 그런 삶을 살고 있, 있다면 우리가 누구인지, 내가 진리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아직 깨닫지 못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 어쩌면 내가 신부가 되은 것이 세상에서 이렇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어? 딸들이, 두로의 딸들이 예물을 가지고 오고, 음? 부한 자가, 존귀한 자가, 귀인이 얼굴 한번 보자라고 하는 그런 존재가 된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부가 된 게 뭐 그게 대단한 거냐, 뭐 이렇게 하찮게 여기는 것일 수 있습니다. 자, 십삼 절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 놓았도다. 이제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성도들이 누릴 영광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결국 우리는 신랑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 그리스도와의 깊은 연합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분의 은혜로 인하여 더할 나위 없는 풍성한 복과 번영을 누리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편 사십오 편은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아름다운 분인지, 얼마나 위엄 있는 분인지, 얼마나 탁월한 분이신지를 노래하고 있고, 그분의 신부가 될 우리들은 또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게 될 것인지를 노래하고 있는 시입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신부된 오늘 우리의 음, 존재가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존귀한 존재가 되었는지를 진리 안에서 발견하는 것, 이게 시급합니다. 나중에, 나중에 다 늙어서 다 죽어가기 전에 아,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였구나 해봐야 소용없어요. 어, 뭐 그냥 뭐 끝나는 것도 그것보단 낫겠지만 그리스도의 신부로 조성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빨리 깨닫는 게 시급한 거예요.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건 주님 오시기 전에 깨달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준비가 돼야 되는데, 준비가. 기름은 진작부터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막 저기 주님 온다고 막 시끌벅적하니까 그제서야 기름 준비, 어디 가서 기름 사오나, 옆에 있는 사람한테 기름 좀 꺼달라. 이미 늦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 안에서 빨리 여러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신랑으로 오시고 우리는 그분을 신부로 맞이하게 된다는 이 놀라운 영적 진리를 빨리 깨달아야 돼요. 빨리. 그래서 우리는 하루라도 더 그리스도의 신부로 조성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이 모든 시간들이 왜 하루하루가 하나님 오늘 저에게 하루 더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왜 감사할까요? 뭐 이 땅에 뭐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게 하나님 나라보다 좋은 게 하나라도 있나요? 뭐가 감사해요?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건 우리에게 복이 아니에요. 성도들에게는. 그게 왜 근데 복이, 복입니까? 왜 장수가 복입니까? 하루라도 더 그리스도의 신부로 조성될 수 있는 시간을 얻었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그게 복인 거예요. 내가 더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로 더 조성될 수 있구나. 그분 앞에, 어, 그분 앞에 아름다운 신부로 설 수 있는 기회를 하루 더 주신 거잖아요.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하루가 우리에게 기쁜 것이고 감사한 것이고 소중한 거죠. 소중한 거죠. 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존귀와 부러움을 받을 사람으로 애쓸 필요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선택되었고 그 신부로 확정되었습니다. 이제 아름다운 신부로 주님 그 영광스러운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아름다운 신부로 오늘 조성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예배 안에서 이 진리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깨달아지고 또 예배 안에서 우리의 신랑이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만나고 발견하고 체험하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더 신부되기를 소망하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로 택함 받은 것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진리 안에서 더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심령을 통하여 다시 오실 주님이 신랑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신부로 맞이하는 천국 혼인잔치가 우리의 심령 안에서 더 선명하게 보여질 수 있도록, 그것을 믿음 안에서 항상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 깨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